이 쓰러진, 쓰러진 상황으로 재현을 할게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자, 의식을 확인했더니 의식이 없어요. 자, 안경 끼신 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머리 기신 분 에이디 가져다 주세요. 좀 이따 가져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바로 다음에 흉부 압박을 실시하겠습니다. 젖꼭지와 젖꼭지 사이 중간에 손꿈치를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 정도의 속도는 돼야 되겠죠. 일 분에 백 회에서 백이십 회 정도 되려면. 그리고 이제 두부 후굴 하악거상법으로 턱 들어 올리고, 어, 인공호흡을 두 번 하고 즉시 심폐소생술로 다시 돌아갑니다. 자, 에이디가 오는 차례로 해볼게요. 그럼 에이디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뭐라고 그랬죠? 파워를. 파워를 키면 얘가 알아서 다 넣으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성형 로프입니다.
그러니까
패드는 그림과 같이 환자에게 부착하여 주십시오.
자, 이렇게 패드를 먼저 부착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어깨 하나, 왼쪽 액와중심선 하나.
환자에게서 떨어지십시오.
자, 환자에게 떨어지세요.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자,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하대요.
충전 중.
자, 충전을 하고 있다고 하죠. 자, 깜빡이는 주황색 버튼을 눌렀어요.
깜빡이는 주황색 쇼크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전기가 갔죠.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흉부 압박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심폐소생술 실시.
자, 요렇게 하는 거예요.
가슴 압박 삼십 회 실시.
그래서 다음에 이렇게 다섯